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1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교회가 부흥되었습니다. 12명이 120명이 되고 120명이 3,000명, 5,000명이 부흥되면서 남녀의 큰 무리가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교회가 폭발적으로 늘게 되니 교회와 함께 몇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교회가 구제를 행하는데 미처 돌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1절 그때 제자들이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유대인 과부들만 돌보는 것이 아닌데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 명단에서 빠지게 되는 서운함이 생겼던 것이죠. 예루살렘에 그대로 살고 있었던 유대인 과부들은 잘 알려져서 금방 파악하기가 쉬웠지만 외국에서 생활하다가 고국으로 돌아온 헬라파 과부들은 쉽게 파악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구제로 인해 생긴 문제지만 구제 자체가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구제하는 과정의 문제였고 방법의 문제였지 이것 때문에 구제를 하지 말아야 되는 문제는 아니었던 것이죠. 교회 안에 발생하는 상황 때문에 교회가 해야 될 본질까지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언제나 사소한 문제는 항상 존재하죠. 초대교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부흥하는 교회에서는 언제나 사소한 문제가 있습니다. 사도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고 있습니까? 2절 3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젖혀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사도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7명의 일꾼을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직분은 허접한 일이 아닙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순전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일꾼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직분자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맡은 자들입니다. 영광되고 거룩한 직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늘에서 진정한 상급이 있습니다. 먼저 일꾼을 세우는 기준을 한번 봅시다. 3절 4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여기에 세 가지 기준이 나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성령으로 충만한 일꾼입니다. 교회 일꾼을 세운 데 있어서 가장 우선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성숙도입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사람이 영적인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있고 기도의 은혜가 있고 신앙의 감동이 있는 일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도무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지지 않으면 세상 것이 우리 안에 밀묻듯이 들어오고 작은 시험에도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기도로 충만하지 않으면 직분은커녕 신앙생활 제대로 하기도 힘들죠. 성령으로 충만해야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뛰어넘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지혜가 충만한 일꾼입니다. 여기서 지혜란 거룩한 지혜, 신령한 지혜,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말합니다. 여기 호크마라고 하는 지혜라는 것은 순간적인 반짝이는 생각이 아니라 문제를 깊이 생각하고 장래를 깊이 생각하는 지혜입니다. 영적인 통찰력, 영적인 분별력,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 있는 사람이 갈등을 조정하고 화해시키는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성경의 지혜는 화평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문제를 지적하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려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조건은 칭찬 듣는 일꾼이죠. 이 사람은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을 숨기려 하지만 숨겨지지 않죠. 다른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그를 세워줍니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빛이 나는 사람입니다. 일을 하면서 가장 조심할 것은 일을 하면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실컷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욕을 먹습니다. 교회 일꾼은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입니다. 칭찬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절대로 혈기를 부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혈기 내면 끝입니다. 덕을 다 잃어버립니다. 일을 하면서 화가 나면 조용히 가서 기도하고 와야 합니다. 주님 앞에서 울고 주님 앞에서 하소연하면 주님께서 위로하십니다. 절대로 사람 앞에서 화를 내면 안 됩니다. 그때 마귀가 좋아하고 사탄이 좋아합니다. 마귀가 자꾸 가지고 노는 것이죠. 교회 중직자는 주위 사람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들어야 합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가정에서 믿음으로 훌륭한 사람이라는 이 칭찬을 들어야 합니다. 주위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지 않는 사람이라면 교회 일꾼으로 세울 수 없습니다.
그건 낮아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생각이 조금 다르고 마음이 조금 달라도 그를 인정해주고 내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주님께서 높여주십니다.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7명의 일꾼으로 세운 그 특징이 나오죠. 5절 6절 온 무리가 이 말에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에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특이한 사실은 이들 7명 모두가 헬라식 이름을 가졌습니다. 스테판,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모두 히브리식 이름이 아니죠. 헬라식 희랍어의 어떤 이름입니다. 왜 7명의 일꾼을 세우는데 히브리파 유대인이 아니라 헬라파 유대인을 세우는 것일까요? 초대교회가 가지는 수용성과 포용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들은 예루살렘 내부의 문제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밖의 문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나가본 적도 없고 살아본 적도 없습니다. 사도들과 예루살렘 성도들은 교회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예루살렘 한 지역교회로서가 아니라 세계를 바라보는 가운데 일꾼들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꾼 7명을 세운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7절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초대교회의 부흥은 단순히 숫자적인 부흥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이 많아졌습니다. 본문에 보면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습니다. 그냥 무리가 아닙니다. 헌신적인 제자의 수입니다. 교회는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공동체입니다. 영적 전쟁에 패하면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승리하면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훈련된 군사들을 길러내는 것입니다. 그냥 무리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헌신된 일꾼들을 길러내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싸해 보는 성도가 아니라 내적으로 훈련된 일꾼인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주저앉는 성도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일꾼인 것입니다. 조금만 건드리면 다 뒤집어지는 성도가 아니라 웬만한 건드림에도 흔들리지 않는 일꾼입니다. 갈등을 해소하고 갈등을 조정하며 화해시키는 사람들입니다. 말씀으로 훈련되었기 때문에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일꾼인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부흥하죠. 우리 교회가 민족을 치료하고 열방을 회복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사람들을 모으는데 급급하고 사람들의 비위에 맞추는데 급한 교회가 아니라 힘을 다하여 복음을 위해 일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시간은 걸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 비전에 사로잡힌 헌신된 제자의 수가 우리 교회 안에 더 많아지게 하셔서 힘을 다하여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부흥이 우리 교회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